야, 저 형이 캐리해주시네.
선이에요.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시작.
뭐지?
십,
물개쇼? 구입.
칠, 더블, 육,
음, 이번에도 이겨야지.
칠, 칠. My turn. 더블, 육.
됐어.
지역을 선택하세요.
형, 이번엔 제가 잘할게요, 형.
시작. My turn.
기대하세요, 형.
육,
제가 캐리하는 모습을 봐주세요. 좋아.
더블, 육,
돈 구십만 원.
칠,
음, 괜찮을 거야.
십일, 칠,
좋아. 아! 와, 진짜 너무하네.
칠,
어, 나 저 대회 나가고 싶어. 저 대회 나가서 이기고 싶어, 진짜. 나가야지, 나중에.
더블, 육,
회전목마. 괜찮을 거예요, 형.
칠,
제가 캐리할 거예요. 걱정 마세요, 형. 포름라이드네. 조, 조, 좋은 도시네요.
육.
게이트.
My turn. 오,
다트 게임. Red.
Red,
White.
White, 성공, 화이트, 성공.
White! 형! 제가 캐리할게요! 제가 캐리할게요, 형! 사백만 원이에요!
삼,
사백만 원이에요. 형! 제가 캐리할게요!
칠,
오! 우! 끝내줬는데요?
구.
오! 대박이야, 이건. 이거 우리 보고 이기라는 하늘의 계시야.
My turn. 사,
좋아. 칠백만 원. 형, 제가 캐리할게요. 걱정 마세요, 형.
제발.
더블, 이,
수기운님 어서오세요.
우리 기구를 건설했어요.
형, 제가 캐리할게요. 걱정 마세요, 형. 이번에는 제가 캐리합니다.
구,
좋아. 누구 차례야?
팔,
네, 어서오세요. 드롭 타워. 아, 진짜 뭐, 성, 천둥치고 장난 아니네.
턴, 사,
물개쇼. 구입. 어우, 또 번개 치고 있어.
칠, 독점 통행료 두 배,
뭐야, 독점이라고? 형, 괜찮아요. 저거 제가 살게요, 형. 걱정 마세요.
팔,
바이크. 아, 나중에 설거지 해야 되는데.
칠,
아, 귀찮아. 레드.
화이트, 성공, 화이트, 성공,
어, 화이트네. 이번에는 화이트야. 레드야, 이제. 아! 아, 겁쟁이! 겁쟁이네. 아, 진짜.
My turn, 사, 아,
자. 게, 괜찮아요. 십오만 원. 별거 아니에요, 형. 어,
십,
어, 어, 이, 이, 이게 아닌데? 어, 얼마야? 이거 얼마야? 왜 이렇게 비싸?
오,
그, 괜찮을 거예요, 형. 저, 저, 저 믿으세요, 형. 안 돼. 안 돼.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와, 말도 안 돼.
놀이기구 건설, 칠,
이건 아니야. 나이스. 우리가 열기구 먼저 가면 우리가 이겨요, 형.
두 배,
걱정 마요, 형. 제가 캐리할게요, 형.
삼,
제가 캐리할게요.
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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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형, 걱정 마세요. 제가 캐리할게요.
더블, 이,
오, 심장 쪼인다.
팔,
어, 드롭 타워라니.
놀이기구 건설, 십,
제발. 나이스. 관람차네요. 형. 열기구 가면 우리가 이겨요. 열기구. 목표는 열기구입니다. 열기구예요.
오,
딴 건 필요 없어. 그냥 열기구만 가면 돼. 딴 건 다 필요 없어.
칠,
제발. 제발. 게이트, 게이트, 게이트 제대로 타고. 나이스. 열기구 가면 우리가 이겨요.
십일,
형, 제가 캐리할게요. 저 믿으세요, 형.
My turn, 구, 삼,
의무실이네요. 미안해요, 형. 제발. 오, 어, 심장 쪼인다.
열기구 가면 돼.
더블 십이.
아, 안 돼. 얘네가 사파리 갈 가능성이 있단 말이야.
오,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수고라니요. 수고 아니에요. 아, 안 돼.
칠,
어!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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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육,
아! 이게 왜 나오는데?
아,
쓸데없는 게 나왔어. 아, 젠장.
더블 팔.
아,
지역을 선택하세요.
아, 안 돼. 아, 나 이거 인수할 수 있는 돈인데.
페스티벌 시작.
얼마 안 되는 돈인데. 수고라니요. 수고 아니에요.
칠.
아닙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아, 형. 괜찮아요, 형. 이백만 원 그까이 거 그냥 대충 하면 돼요.
방어카드 사용.
제가 열기구 할 테니깐요. 홀짝 수사했을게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형. 홀짝 수사에 좀 써야겠어요. 어허? 안 돼.
놀이기구 건설. 삼.
아.
놀이기구를 건설했어요.
미안해요, 형.
육.
전 안 되나봐요. 육십만 원 벌었네요. 지, 오, 나이스. 앞에 여기, 마의, 어, 지옥의, 어, 지옥의 문이 활짝 열려있다잉. 보기만 하면 너 뒤진다, 진짜.
Good.
어. 제발. 열기구 가요, 형. 열기구. 열기구.
더블 십.
아, 아깝다. 괜찮아. 괜찮아. 게이트, 게이트 한 번만. 아, 저쪽 게이트 타야지. 이쪽 게이트 타시지.
칠.
어, 잘하셨어요. 돈 벌어야죠, 형. 레드예요. Red.
레드.
화이트예요.
성공.
화이트. 아, 안 하시네. 나랑 말이 안 통하니까 뭐. 백오십만 원.
육.
큰 돈 벌었어요, 형. 형, 제가 해냈어요.
대박. My turn.
오백십만 원. 형, 제가 해냈습니다. 큰 돈 벌었네요. 앞이 좀 무섭지만.
사. 찬스 카드.
좋아. 어우, 긴장돼.
칠. 찬스 카드.
어, 좋았어?
놀이기구를 건설했어요. 십.
어. 와, 진짜 이거 엄청, 어! 오!
턴. 더블.
베이징 없어요. 베이징 없습니다.
My turn.
베이징 없어요. 프리덤! 굴!
하는요 두 개.
우! 일곱 배!
아짜짜 승리.
일곱 배! 내가 캐리했어. 형, 제가 캐리했어요. 형, 제가 캐리했어요. 와. 와.
여기. 여기. 뭐야, 이거 열쇠 어떻게. 대박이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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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이기네. 야, 이거 이기네.